어, 드디어 할만한 사람 왔는데 쿠단스님. 이거 약간 야래 야래 한판 한, 한 사발이 할만하네. 아, 치아 신차 안, 그 안 좋은 분들. 아, 저는 뭐 치아가 좋기 때문에 탕수육 그 뭐고 그 뭐 이상한 약간 미니 탕수육 이런 건 부어서 나오는데 웬만하면 그냥 그냥 그 거기서는 중국집에서는 그 안에 그런 게 따로 나오지 않나? 오야. 오호이. 그렇지, 역시 역시 안 줄 줄 알았어. 야, 뭐야? 아씨, 왜 샤이닝이 안 들어가냐?
Round two. Fight.
어, 아, 기억이 안 난다. 아, 연잡 뭐였지? 아, 기억이 안 난다. 씨. 아, 연잡이 기억이 안 나네. 야래 야래. 우와, 저 끝거리가 다니네. 아마. 우와, 맨. 겨울. 어이, 뭐야? 뭐 야벨분다. 어? 어이, 맞네. 야래 야래.
K O. Round three. Fight.
어, 안 통해. 와, 허이, 어. 차이나타운. 저도 뭐 비싼 중국집은 못 가봤어요. 싸구리만 가봤어요. 그러니까 일반 일반 중국집. 허이, 안 들어가냐. 어이, 게이드. 게이드. 안녕하세요. 아재 페루에서 현지 가이드 한 거. 아, 그거 내가 원래 투잡 뛰고 있었는데 들켰네. 투잡 뛰고 있었는데 들켰네.
어, 야래, 야래. 야울. 어, 뭐야, 이거.
Final round. Fight.
어허. 아, 이게 아닌데. 아, 이거 오랜만에 잘 기억이 안 나네. 안 돼! 망했다리. 강계민이 안녕하세요.
You lose.
뒤에, 어, 위험, 위험하다고요. 어, 내 목숨이 위험하다고. 내 목숨을 아이유에게. 아, 이거, 그 다음 연잡이 뭐였지? 양손, 아, 기억이 안 난다.
Round one. Fight.
이거 다음에 연잡 어떻게 해요? 아씨, 뭐라고 설명해야 되노? 아씨, 아무튼 오랜만에 그 연잡이 생각이 안 난다. From Stop 드라이버. 어, 예, 삼 타. 야, 이거, 이거 왜 이리 세지, 삼 타가.
Round two. Fight.
아, 다섯 판 했는데 다 졌다고? 나도 다 질 것 같은데. 아머킹. 아씨, 이게 아닌데.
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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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Round three. Fight.
차분하게 차분하게 일 대일 차분하게 차분하게 왕 차분하게.
You win.
아마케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, 기억이 안 나네. 연잡해갖고 한번 집어 던지고 그 다음에 딱 꺾는 거 뭐였습니까? 마지막 세 번째 꺾는 거 연잡. 양손
Round one.
오른손 왼손 왼손 양손이었나? 아, 기억이 안 나네요. 기억이 나지 않아. 아마케.
K O.
혀를 왜 낼름거리냐고. 엠아재 원래 혀놀림 좋, 좋, 혀놀림 좋아요. 어, 아이씨. 아유! 들어. 아, 야래, 야래. 안 돼! 망했다리. 아, 우리 성향남님 어서오세요. 성향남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Round three. Fight.
오이, 행초 지렸다. 와, 아이요. 안 돼!
K O.
야래, 야래.
Round four. Fight.
아, 기억이 안 나네. 아, 아마킹.
Final round.
야! 아하. 아머킹! 아! 아머킹. 맑은님, 어림님 안녕하세요. 아머킹. 야래 야래. 나나나나나나나나 날 좋아한다고. 뚜루루루뚜. 아, 연잡이 기억이 안 난다.
Round one. Fight.
어허, 바로 아빠. 아씨. 안돼. 아마킹. 다시. 톰 스토어 파이브 드라이버스. 어, 아, 이게 아닌데. 아, 뒤로 왼손 해야 되는데. 그,
Round two. Fight.
이거 있잖아. 이거, 이거 다음에. 이거 한 집어 던진 다음에. 아, 이거 아닌가. 기억이 안 난다, 이게. 이게 그 다음에 뭐였지? 기억이 안 나네. 오른손, 왼손, 왼손, 양손 아니었나? 어, 행촌 지렸다. 아, 오케이! 아!
Great.
아머킹. 이거 존나 오랜만에 하네.
Round three. Fight.
아머킹. 아, 나락 쩐다. 아호.
아. 아씨, 처음에 양손으로 뜨나. 오, 행초 지렸다. 역시 그렇지. 에마지는 킹 해야지. 다시 킹먹킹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 허이, 나라 오졌다리. 아, 야래, 야래. 야래, 야래. 어이, 초풍 오졌다리. 어, 아, 이게 왜 나가냐. 누구? 하준이가. 어, 야래, 야래. 어, 초풍 오졌다리. 아, 그 기억이 안 나네, 연자지. 이 대입니까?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Battle.
이제 익숙해질 때 안 됐나?
항상 새롭다.
맛있는 거 갖고 왔나?
Round one.
맛있는 거 어딨노?
Fight.
어, 야래, 야래. 야, 독거노이 얼어 죽겠다. 춥다, 이씨. 문 열다니.
오늘 하나도 안 춥구만.
어, 이제 날씨 좀 풀리긴 풀렸지.
그래. 어, 이제 킹을 하고 있어, 다시.
상대가 누군지 봐라. QUDANS 아이가.
어, 그랬어.
빡겜 해야지. 아, 이거 안 통하는 거 역시. 오 점 차이 나면 뺄게요. 지금 이 대이죠. 오 점 차이 나면 데스라 생각하고.
풀매 아니면
풀메다. 와, 대시 짬발, 씨.
Round two. Fight.
와, 이걸 안 맞네.
아, 먹었나?
어. 아, 야래, 야래. 오판 삼성? 아, 오케이. 그럼 마지막인가, 이게? 아, 이거 왜 안 나가냐, 이거. 와, 행초 지린다. 안 돼!
이게 봐라.
근데 내가 해본데, 아머킹보단 킹이 나은 것 같다, 아무래도. 우와, 헐.
아, 이걸.
아, 이거 이건.
아, 이걸. 아, 씨. 성강사타 나올지는 몰랐다, 진짜. 안 돼! 야래, 야래. 아니, 그거 말려, 말고요.